코인키스 스튜디오입니다. 2022년 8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오전 11시 20분 지나고 있습니다. 가격 간단하게 짚어드리고, 자, 일본식 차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1.07% 빠져서 499.7. OA 방금 깨졌네요. 그랬다가 살짝 올라서면서 499.7. 다른 암호화폐들은 어떤지 보겠습니다. 비트코인도 마찬가지로 살짝 좀 빠져있는 느낌. 그 다음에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뭐 빠져 다 비슷하게 지금 초반 다 움직이고 있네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기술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Relative Strength Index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강도 지수. 여러분께서는 빨간색 라인은 꼭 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80은요, 과매수입니다. 사람들이 너무 매수에 몰려있다. 그 말은 즉슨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여기에서 가격 따지기를 하는 모습을 보였고, 다시 또 살짝 내려갈 듯 하다가 다시 살짝 올라가면서 다시 한번 과매수 구역으로 갔다가 다시 내려오는 그림이었죠. 그러면 이제 이쪽은 또 과매도이기 때문에 다시 또 살짝 들어올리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위치가 와 있다. 그래서 지금 기술적으로는 살짝 꺾이긴 했습니다만 상대적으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 조금의 상승의 여력은 더 남아있다. 이렇게 분석해 드리면 좋겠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요, 이 자체가 하나의 그 consolidation입니다. 가격 따지기입니다. 하나의 모멘텀을 기다리면서 가격 따지기를 하는 모습이다 까지 말씀드리면 되겠고요. 우리 Money Flow Index하고 Williams Percent Richard 이 빨간색 부분은 제가 또 하루에 100원을 지불을 하면서 매일매일 보시는 멤버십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방금 15분 전 방금 강의 올려놨으니까요. 뭐 강의라기보다는 이 RSI의 업그레이드된 버전인 Money Flow Relative Strength Index, 오늘은 이 방향이다. 자, 리플과 관련된 더 진한 이야기를 여기서 나눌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방금 보여드렸던 그런 지표의 더 깊이 있는 버전으로 단기의 리플의 움직임을 조심스럽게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하루에 100원이면 다 가입할 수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 회원 가입해 주신 분들 다 보고 있으니까요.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 재가입해 주신 이정영 님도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우리 진윤희 님께서도 재가입하셨는데 피자 한 판으로 재가입해 주셨네요. 아유, 5개월째 회원 돼주신 우리 진윤희 님 특히 대박 나시고 피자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재가입 이민영님도 어서 오시고요. 6개월. 우리 재가입 감상님도 아유 오랜만입니다. 재가입 많이 하시네요. 우리 깻잎이님, 우리 아유 안종우님 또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다른 분들도 다 잘 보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멤버십 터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저 광고 한 90초 정도만 더 할 테니까 내용이 예측이 되시는 분들은 좀 90초만 뒤쪽으로 옮겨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 지금 여러분께서 보고 계신 영상에서 이 아래 화살표 딱 터치하면 이렇게 보이죠? 여기에서 코인원 차트, 코인원을 통해서 지금 바닥에 있는 암호화폐들 좀 한번 챙기고 싶다 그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걸로 가입하시면 소량의 수수료 혜택도 있으니까요. 많진 않지만 그래도 도움 될 겁니다. 요즘 많이 가입하시던데요. 가입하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추천 코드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 코인원입니다. 딱 봤을 때 아, 왜 이렇게 푸르딩딩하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지금 기회인 것들이 있습니다. 굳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기회인 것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서 여러분만의 또 입맛에 맞는 것들을 잘 골라 잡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보조 배터리는 제가 20만원을 받게 주겠다고 했는데 제가 고사했습니다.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고 또 회사 그만두시고 또 사업 힘들게 하신다는데 제가 돈을 받겠습니까? 이렇게 동그라미만 쳐드리면 되는데, 네, 어제도 많이 사셨다는데, 어제도 많이 구입하셨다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그냥 도와주시면 좋죠. 바로 충전돼요. 저는 이게 제일 좋아요. 여러분 딱 보세요. 딱 꼽으면 이거 저 되게 유용하더라고요. 거치대. 그러니까 꼽고 거치대 코인키스 딱 보시고 <laughs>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충전도 굉장히 빠릅니다. 후기, 저는 후기 보거든요. 저도 쿠팡이츠 같은 거 음식 시켜 먹을 때, 포토 후기 다 좋네요. 저도 이렇게 후기 보는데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고 저는 이런 게 되게 와닿지 않아요. 한 달 사용하니까 작고 편리하고 작고 편리하고 빠르고 저는 진짜 좋더라고요. 네, 들고 다니기 편하더라고요. 그냥 주머니에 담고 다니면 좀 튀어나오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갖고 다닙니다. 충전 정말 빠르고요. 휴대성 좋고. 저도 한 개 구입했다가 4개 더 구입했는데 우리 지인들한테 2개 뺏겼어요. 그래서 또 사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진심 빠르게 충전되니까 아마 여러분 그런 분들 있잖아요. 외출하기 전에 아 빨리 해야 되는데 근데 갖고 가야 되는데 아이 어떻게 네모난 거 막 그렇잖아요. 그런 분들 바로 그냥 충전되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필요한 거니까요. 또 도와주면 좋잖아요. 여러분도 충전 빨리 되고 이분도 뭐 보탬이 되겠죠. 돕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다 본인한테 돌아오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렇습니다. 자, 오늘 자, 제가 이런 말씀 많이 드렸잖아요. 자, 7월 달에 7월 말쯤에 제가 이런 말씀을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8월하고 9월 정도에는 완만한 수준의 랠리 이상은 한번 제가 기대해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아직까지는 이 예측 제 스스로는 아직도 유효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찬가지로 crypto market might enter a recovery mode since investors are entering a accumulation mode that we saw back in 2019. 2019년에 봐왔던 그런 이 축적 모드, 매집 모드가 다시 좀 여러 가지 지표를 통해서 확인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암호화폐 시장이 이 recovery 복구 모드로 돌아갈 것 같다라는 이 카드 뉴스가 떴길래 여러분께 살짝 보여드리는 거고요. 그 원문 기사가 이겁니다. US inflation at 8.5%, market enters rally mode, crypto market review, August 10. 많이 떨어질수록 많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많이 올라갈수록 많이 떨어집니다. 요즘 코인베이스 나스닥 주가가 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화끈하게 올라가고 화끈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런 자, 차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확대가 되네요. 여기입니다. Market should slowly enter recovery mode. 복구 모드로 가고 있다. 차트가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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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그냥 뭐 화끈하게 떨어졌죠. 화끈하게 떨어졌습니다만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이걸 이제 터널이라고 하죠. 다시 이런 느낌으로 지금 올라가고 있다 라는 이 메시지를 차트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계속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이 말이죠. 리플 이야기는 아닙니다만 이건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입니다만 리플도 마찬가지로 저런 지금 이런 위치에 놓여 있다. 지금 현재 위치가. 그래서 서서히 살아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를 이 차트에서 하고 있다고 생각되고요. 그리고 비슷한 기사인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얼마 전에 있었던 CPI 8.72 시장의 컨센서스였는데 8.5 which is below analysts' consensus estimate of 8.7. 8.7이 이 전문가들의 컨센서스 추정치였는데 8.5가 나왔다. 이런 것도 좋은 발판이라고 제가 또 말씀드린 적이 있었고, 그리고 기름값 아니면 airfare, 항공료 뭐 이런 것들의 대폭적인 하락, significant declines 뭐 이런 것들도 좋은 경제적인 지표가 될 수 있다. 그리고 저는 이 빨간색 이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저기가 연방준비 연준에서 이제 slow down the pace of rate hikes, 금리 인상 속도를 slow down, 늦출 수도 있다. 다행인 거죠. 두 가지 다행인 거죠. 첫 번째는 우리가 예측이 가능해요. 조심스럽게 예측이 가능하죠. 왜냐하면 경제와 함께 움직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다행이죠. 여러 가지 지표들이 우리의 우려와 달리 나쁘지 않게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것들도 예측이 가능하다. 그래서 저는 여전히 8월에서 9월 사이에 리플의 랠리. 여기서 이제 진짜 화끈한 랠리가 나오려면 SEC가 아니죠. 리플이 항상 리플의 현재 족쇄, SEC, 소송 이것과 관련된 뭔가가 좀 시원한 하나가 나와줘야 돼요. 한 방만 나와줘도 아마 여러분이 만족할 만한 수준의 이 말 그대로 이 폭등이 또는 급등이 나올 수 있을 텐데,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리플의 8, 9월 랠리 4가지 이유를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는요. 7월 CPI 8.5% 발판 마련했다. 첫 단추를 아주 잘 꿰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은 비단 리플뿐만 아니라 이 모든 암호화폐에 해당되는 겁니다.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아니면 두 번째, 8월 FOMC 회의가 없다. 이번 달 회의가 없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만약에 CPI가 정말 높게 나와가지고 8월 FOMC 회의 없었으면요, 8월도 망가졌을 거예요. 왜냐면 8월 한 달 없는데 더 불안해요. 9월에 어떻게 되지? 그 분위기가 8월 한 달 내내 유지될 것이기 때문에 그 불확실성은 바로 가격에 반영이 됐었을 겁니다. 근데 다행히 CPI가 나쁘지 않게 나왔고, 그리고 8월에 FOMC 회의가 없기 때문에 이 한 달 동안은 이제 여러 가지 호재성 예측 또는 호재성, 추측 이런 게 나오지 않겠습니까? 어떤 거냐면 바로 이런 이야기 나올 수 있겠잖아요. 9월에 FOMC에는 금리 속도 조절할 가능성이 있다. 막 자이언트 스텝 0.75 아니면 더 만약에 뭐 CPI가 심했다면 1%포인트까지도 올릴 수 있다. 뭐 이런 이야기가 시장에 또 돌고 있던 때가 있었는데 이제 이런 이야기 쏙 들어가고 갑자기 이제 속도를 낮추겠다. 0.5%포인트 속도 조절하겠다. 만약 0.5%가 이제 시장의 컨센서스로 서서히 자리 잡게 되면 바로 주식과 암호화폐, 특히 리플과 같은 암호화폐는 바로 가격으로 보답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8월과 9월 제가 완만한 랠리라고 표현한 이유는, 제가 앞에다가 완만한이라고 넣은 이유는 만약에 8월 9월 사이에 SEC 소송 또는 리플과 관련된 객관적인 화끈한 소송이, 화끈한 소송이 아니라 화끈한 그런 호재가 나타나지 않는다면 아쉽겠지만 완만하게만 올라갈 겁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게 하나라도 좀 터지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비트코인이 기술적으로 회복하고 있다. 계속 이렇게 내려갔다가 다시 이런 터널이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이 있었잖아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또는 뭐 다른 암호화폐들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다 같이 힘내야 됩니다. 지금은 원팀이에요. 같이 올라가야 돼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의 궤도에 올라간 다음부터는, 그때부터는 이제 자체 경쟁을 하면서 아니다, 이더리움보다 내가 더 좋다, 뭐 이런 이야기, 아니 비트코인은 대장주 그만해라, 이런 이야기는 이제 어느 정도 궤도에 올랐을 때 우리가 나눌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정리해드려 볼까요? 리플의 8월, 9월, 이제 8월도 오늘이 12일이기 때문에 3분의 1이 날아갔습니다. 자, 네 가지 이유 중에 첫 번째는요. 이건 정말 다행인 겁니다. 7월 CPI 8.5% 발판 마련했습니다. 첫 단추를 잘 꿰다 이 말입니다. 두 번째, 8월 FOMC 회의도 없는 것도 다행인 거죠. 그러니까 CPI와 맞물려서 다행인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CPI가 별로였으면 8월은커녕 9월까지도 날아갈 수 있었겠죠. 9월 FOMC 금리 속도 조절 가능성 0.5% 가능성이 서서히 대두되고 있습니다. 0.5%라는 것은 상대적으로 낮아진 것이기 때문에 주식과 리플 같은 암호화폐 호재겠죠. 하나만 더. 비트코인도 기술적으로 회복 모드 차트에 돌입했다는 것도 간접적인 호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는 방송 마무리하면서요. 8월과 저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8월과 9월에 완만한 랠리 이상이 이루어지길 저 개인적으로는 바라고 있습니다. 많다면 뭐 10월까지도 나쁘지 않겠죠. 그러나 이제 연말이라든지 아마 뭐 부정적인 말씀은 제가 드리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만 저도 감히 하나 예측을 한다면 어느 순간에 갑자기 확 꺼지면서 그게 이제 뭐 어느 특정한 시점이 되겠죠. 그때부터 이렇게 될 확률이 있어요. 왜냐면 다른 게 아니고 0.5%포인트든 뭐 0.75%포인트든 뭐 1%포인트든 다 어차피 금리 인상입니다. 시중에 돈은 다 빨아들이고 있어요. 그 부작용은 언젠가는 나옵니다. 그 언젠가가 언젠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만 뭐 저는 2023년 상반기 내내 그런 굉장히 그런 불확실성에 사로잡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런 걸 생각해서라도 이 8월, 9월 이 두 달만큼은 그래도 베어 마켓 랠리라고 하잖아요. 좀 그런 게 좀 있었으면 하는 저 개인적인 바람을 여러분께 피력해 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 언제든지 환영하겠습니다. 구독 43,800명, 구독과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자, 그리고 멤버십 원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가입하셔서 오늘은 이 방향이라고 제가 또 강의를 해드렸습니다. 30분 전에 올려드렸는데 벌써 19분께서 좋아요를 눌러주셨네요. 기술적인 방향은 어떻게 될지 궁금하신 분들은 하루 100원, 100만 원이 아니라 하루에 100원이면 그냥 여러분이 리플이 있다는 것을 간접적으로만 방증, 증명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방송 마무리하기 전에 늘 멘탈이 중요합니다. 제가 오전 방송 분위기 좋더라고요. 제가 멘탈이 진짜 중요해요. 투자는 멘탈이 중요합니다. 정말 그 내가 갖고 있는 어떤 투자처에 대한 그 절실한 믿음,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멘탈이 잘못되면 인생에서 성공하기도 쉽지가 않고요. 왜냐면 저는 늘 저 스스로를 프로그래밍 하려고 노력합니다. 어떤 식으로 프로그램 되어 있는지, 내 스스로가 어떤 식으로 프로그램 되어 있는지, 비단 리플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인생도 마찬가지. 제가 외람되지만 말씀드릴 수 있다면 내 인생, 내 자신을 프로그래밍 해야죠. 저는 항상 생각합니다. 저는 항상 잠실에 시그니엘에서 살 것이다. 늘 생각해요. 늘 생각합니다. 현실로 이뤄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날이 오길 바랍니다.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긍정적이고 좋은 쪽으로. 내 입에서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와야 내 몸이 그 긍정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게 되고 그 결과는 성공으로 다가오게 마련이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런 수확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잠시 후에 6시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